네, 일간 경북신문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 사월 두 번째 주 시간입니다. 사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제일면의 주요 기사는 김정재 의원 방송토론회에서 허위 발언을 했다, 거짓말을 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소속 이재원 후보가 그리고 포스코 범대위 측에서 선관위에 고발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재원 후보 같은 경우는 다섯 가지 내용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고, 어, 포스코 범대위 측 같은 경우는 상경 시위에 한 번만 참석했는데 모든 집회에 빠짐없이 참석했다고 허위 발언을 했다고 선관위에 고발을 했습니다. 어, 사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어, 포스코 노조 측이 회사 측의 노조 탈퇴 종용을 하고 있다면서, 어, 노동, 노동부에 고발장을 접수한 내용입니다. 현재, 어, 뭐 부당행위가 한 이백여 건이 접수가 됐다 이런 내용이고, 올 일월에서 사월 사무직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노조 탈퇴를 종용을 해서 현재 한 이천삼백여 명이나 탈퇴를 한 상황이다. 이런 주장이 되겠고요. 여기에 대해서 뭐 사측은 전혀 그렇지 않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조합원, 어, 조합원에 가입하고 탈퇴하는 것은 개개인의 선택이고 본인이 결정할 사항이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사월 십일 수요일 날은, 어, 총선 투표일이어서 저희가 신문이 발행되지 않았고요. 다음 날 사월 십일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뭐 우리 대구 경북 티케이에서 스물다섯 건 모두, 어, 다 국민의힘이 압승을 했습니다. 어, 경산에서만 치열하게 무소속하고, 어, 그 경쟁을 벌였는데 결국 뭐 조지현 후보가 승리를 했습니다. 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어, 저희 일면의 주기사는 오직 포항발전 이강덕, 김정재, 이상휘 힘 모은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이 이번에 당선된, 어, 김정재 의원하고 이상휘 후보를 초청해서, 어, 이제 포항 지역 발전을 위해서 다 함께 노력하자는 뜻을 전했다고 합니다. 두 후보 당선자, 두 당선자 모두도 똑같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다, 이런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